It's Groovy Room, man. Overdose on the track.
내가 음식으로 설명을 해줄게. 자, 형님들. 자, 내가 음식으로 설명을 해줄게. 이게 상해, 이게 오른쪽에 지금 사진 있지? 이게 상해 외곽 지역에서 먹었거든. 외곽 지역에서. 상해 외곽 지역에서 먹은 마파두부야. 이거 얼마일까? 형들 이거 얼마일까? 이거 한국 돈으로. 한국 돈으로 이거만 얼마일까? 마파두부야, 마파두부. 지금 3,000원, 6,000원 나오지? 500원이야. 형들, 이거 500원이야. 형들, 이거 500원이야, 500원. 그릇이 졸라 커. 이거 500원이야, 500원. 그 다음에 또 보여줄게. 자, 요 탕수육. 이 탕수육이 얼마일까? 이 탕수육. 이거 중국 탕수육이거든. 졸라 맛있어. 이거 얼마일까? 이거는 한 3, 4천원 정도. 3, 4천원 정도. 3, 4천원. 탕수육 3, 4천원. 3, 4천원 정도입니다. 3, 4천원 정도. 그 다음에 새우. 이거 새우야, 새우. 솔직히 방금 탕수육 같은 경우도 이거 한국에서 먹으면 10,000원 돈 그냥 깨져요. 이 정도면은 10,000원 돈 그냥 깨져. 그 다음에 이 새우. 새우도 이거 한국에서 먹으면은 10,000원 돈 그냥 훌쩍 넘어가요. 이 정도면은 10,000원 훌쩍 넘어가요. 근데 이거 한 6,000원 정도. 한 6,000원 정도예요. 6,000원 정도. 새우는 비싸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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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6,000원. 한 6,000원 정도 합니다. 6,000원 정도. 자, 요거, 자, 가지 요거 얼마일까? 이거 가지무침이거든, 이거. 이거 가지무침이고 이게 두부야. 이거 두 개 합쳐서, 자, 요게 가지가 한 요만한 겁니다. 긴 겁니다. 가지고, 요거는 이제 또 두부야, 두부. 순두부. 요렇게 두 개 합쳐서 600원인가? 그럴걸. 600원인가? 6, 700원 정도예요. 6, 700원 정도. 6, 700원 정도. 거짓말이 아니야, 형들. 거짓말이야. 내가 이런 걸로 거짓말 왜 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거를 물가 비교를 해주는 거야. 자, 형님들 보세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시켜 먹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진짜 요게 지금 소고기 무침이거든. 소고기 무침. 돼지고기가 아니라 소고기 무침이거든. 근데 소고기 무침 요게 7, 8천원이에요. 7, 8천원. 그래서 진짜 졸라 싸게 어마무시하게 많이 먹고 왔어요.
진짜 어마무시하게 막 이만큼 먹고 왔다고. 이게 밑에 이게 팽이버섯 위에 소고기 이게 올려주는 거거든. 볶음밥. 이렇게 졸라 메뉴를 그때 한 10개 가까이 시켰는데 나온 금액이 한 3만원? 3만원? 10개 넘게 먹었는데 나온 금액이 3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3만원 정도. 10개, 메뉴 10개 넘게. 3만원 정도 나왔어요. 3만원. 예, 근데 중요한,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가 상해 외곽 지역입니다. 같은 상해의 외곽 지역 백화점에서 먹은 거예요. 백화점 레스토랑에서. 근데, 자, 요거. 자, 형들. 이게 상해 중심부에서 먹은 거예요. 상해 중심부에서. 상해 중심부에서 먹은 게 이렇게 그 브런치를 먹었어요. 감자 플러스 빵 플러스 반숙 플러스 소고기 스테이키. 자, 요거 얼마일까? 요거 얼마일까, 형님들? 한국 시세대로라면은 얼마 정도 할까, 이거? 한국 시세대로라면은 뭐 한 15,000원 정도 하겠죠? 소고기입니다. 돼지고기가 아니라 소고기예요. 7,000원. 7,000원. 7,000원, 7,000원. 반숙도 하나, 중국에는 반숙도 하나 안 줘. 두 개 줘버려, 두 개. 반숙도 하나 안 줘. 두 개 줘버려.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싼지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싼지 물어봤는데, 중국의, 맛은 상당히 맛있습니다. 아니, 중국 전통 요리는 저도 잘 못 먹어요. 향신료가 저한테 좀 안 맞아서. 그 다음에 중국 향신료나 그런 게 나한테 안 맞기 때문에 안 먹는데, 그래서 이제 현지 가이드가 좀 저한테 입맛이 맞게끔 한국인한테 좀 맞는 곳으로 데려가줘서 먹여서 그나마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예. 뭐 상한 것도 없고 그런 거 없습니다. 예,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대신에 진짜 싸고. 그러니까 중국 전통 요리는 나도 못 먹겠어. 몇 개 포기한 게 있어. 나도 먹다가 몇 개 포기한 게 있어. 향신료 맛이랑 막 그런 거 좀 못 먹어서 포기한 게 있어. 그런 걸 안 먹고 한국인 입맛에 맞는 음식점에 갔어요. 예. 생산되는 물량 자체 고기값이 어마무시하게 싸, 중국에는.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자, 여기는 형님들, 여기는 상해 외곽 지역입니다. 상해 외곽 지역. 근데 상해 중심부 가잖아. 상해 중심부 가면은 상해 중심부가 이제 솔직히 그 안 가보신 분들은 알 거야. 안 가보신 분들은 모르는데 가보신 분들은 알 거야. 상해 중심부가 서울 강남이나 막 서울 청담동, 압구정동 막 이런 거 있잖아. 제일 우리나라에서 제일 그래도 비싸고 고급진 곳. 상해 가면은 나도 처음에 그래 생각했거든. 야, 우리나라가 최고지. 뭐 중국이 발달해봤자 얼마나 발달했겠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갔는데, 상해는 어마무시하더라고. <laughs> 아니, 상해는 형들 서울 같은 그 도시가 비빌만한 도시가 아니야. 근데 상해 중심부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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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해 중심부는 진짜 어마무시해. 건물들도 막 6, 70층 기본으로 그냥 주위에 그냥 존나 멀리까지 뺑 돌아봐도 진짜 삐까번쩍한 건물밖에 없어. 막 황금색 건물 막 색 막 졸라 막 이래밖에 없어 진짜. 중국 가면은 한국이 되게 작아 보여. 진짜 이거는 맞는 말이야. 팩트야. 나도 중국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사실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런 부분은 진짜 좀 나도 너무 놀래가지고 이러는 거야. 형님 중국 상해 중심부 가면은 형님 딱 도착하자마자 와 막 이럴걸요 해가지고 딱 갔는데 진짜 내리자마자 와 막 이랬어. 어마무시해 진짜로. 야경사진은 제 유튜브랑 제 인스타그램 쪽으로 가시면 있어요. 아, 그래서 중국 중심부에서 맥주 한 잔 마셨는데 맥주 한 잔 가격이 얼마 안 했어요. 예. 15,000원 밖에 안 했어요, 형님들. 예. 중국 중심지에 맥주 한 잔 가격 15,000원 밖에 안 했어요. 예. 얼마 안 했어요. 예. 아니, 중국 외곽 지역은 두부 저렇게 큰 게 500원 하는데 중국 중심부는 맥주 한 잔에 15,000원이야. 진짜야. 거짓말 아니고 진짜야. 중국 중심부 그 강가 보이는 거기 이제 맥주집 들어가서 먹었거든. 졸라 고급진 데서 먹었어. 중국 졸라 고급진 데서 먹었는데 맥주 정확하게 딱 요만한 거 한 잔 15,000원 줬어요. 그게 500cc 이 정도 되는 거 딱 한 잔 먹었거든. 아마 유튜브 가면은 영상에 그거 맥주 마시는 그게 나올 거예요. 그게 15,000원짜리였어요. 예. 중국 중심부. 중국 중심부. 그러니까 이게 그 상해 중심부지, 상해 중심부. 같은 상해라도 물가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차이 많이 나는 거죠. 어마무시하게. 중심부랑 외곽 지역이랑 진짜 같은 상해인데도 물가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나는 거지. 그다음 빈부 격차 차이도 상해에서도 상해 중심부랑 상해 외곽 지역이랑 빈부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나고, 그 다음에 상해랑 또 관서 쪽, 이제 중국에서 이제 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말도 못하게 빈부 격차가 어마무시하게 차이 많이 나고. 호텔은 제가 사성 호텔에 묵었습니다. 사성 호텔. 사성 호텔은 지금 그 뭐냐, 저기 강퇴 좀 시킬게요. 막 배그 하자고 쪼르는 애들 강퇴 좀 시킬게요. 야, 무슨 내가 배틀그라운드 하는 기계냐? 아니, 썰 좀 풀고 합시다. 썰 좀. 얘기도 좀 하고, 내가 무슨 게임하는 기계는 아니잖아. 강퇴 좀 시킬게요. 바로 칼강퇴 시킬게요.
이제, 말 끊겼잖아. 자, 일단은, 그리고 이제 사성 호텔에 먹었는데 2박 3일에서 12만원 줬습니다. 12만원. 1박에 6만원. 그 다음에 비행기 값 25만원. 그렇게 해서 총 얼마 들었죠? 37만원 들었네요. 비행기랑 숙박비 해서 37만원 들었네요. 37만원 들고, 그 다음에 환전을 제가 한 30만원 해갔거든요. 한 30만원 해갔는데, 한 15만원 정도 썼으니까, 대략적으로 여행 경비는 50만원이 채 안 썼네. 50만원. 50만원을 채 안 썼네. 사성 호텔인데 저 6만원, 1박에 6만원. 사성 호텔. 1박에 6만원. 그러니까 2박 3일 12만원. 되게 싸게 갔다 왔죠. 싸게 갔다 왔죠. 근데 외곽 지역에, 상해 중심부의 호텔에 간 게 아니라 외곽 지역 사성 호텔에 갔어요. 참고로 상해 중심부, 그 현지 뚜비가 상해 중심부에 살고 있는 원룸 한 달 값은 120만원입니다. 상해 중심부에 있는, 원룸이 아니래. 그냥 오피스텔, 그 현지 가이드 뚜비 형님이 살았던 상해 중심부의 오피스텔 값은 한 달에 120만원입니다. 그러니까 물가 차이가 중심부랑 외곽 지역이랑 그냥 넘사벽이야. 같은 상해야, 같은 상해. 그냥 중심부 가면은 외곽차도 졸라 많아, 그냥. 진짜 대학로 가면, 대학로 쪽에 가서 그래. 대학로 가면은 막, 뭐 포르쉐, 뭐 스포츠카, 아우디, 뭐 오만 거 때문에 다 있어, 진짜. 길가에. 근데 나는 거기서 느꼈던 게, 이게 조금 아쉬웠던 게, 우리나라도 뭐 그렇지만은, 야, 건물도 졸라 휘황찬란하고, 중심부에. 막 건물도 졸라 휘황찬란하고, 막 온몸에 명품, 돈으로 진짜 처바른 사람들도 진짜 많고, 막 돈 많아 보이는 사람도 진짜 많고, 차도 졸라 좋고, 건물도 삐까번쩍한데, 시민의식은, 아, 진짜 나는 좀 이해가 안 되더라. 진짜. 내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더라. 나도 담배 피지만, 난 그 담배 피는데 나는 좀 담배를 좀 구석에 쪼그라져서 피거든. 그다음에 지금은 전자담배 피지만. 그러니까 길거리에서 담배 졸라 피고 건물 안에서 담배 피고 뭐 이런 게 난 좀 별로 이해가 안 되더라. 사실은. 카페 가도 조금 틀린 게 있어요. 카페 가면은, 근데 이거는 일본도 그래. 카페 마시고 자기 테이블에 카페 커피 한 잔 마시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치우잖아. 중국 사람들은 안 치워. 중국 사람들, 일본, 근데 일본도 그래요. 그냥 그대로 놔둬요. 종업원이 치워요. 종업원이. 요거는 좀 소소하게 좀 틀린 점. 소소하게 틀린 점입니다. 우리나라가 좋죠. 형님들, 세계에서 돈 많으면 제일 살기 좋은 곳이 한국입니다. 진짜로.
세계에서 돈 많으면 제일 살기 좋은 곳이 한국이에요. 한국은 돈만 있으면 진짜 다 되는 세상이야. 우리나라만큼 돈이 최고인 나라가 없어. 근데 중국도 돈 많으면 좋지만, 중국은 돈 많으면 좋지만 중요한 거는 중국은 공산국가라서 우리 한국보다는 좋지는 않아. 공권력이 졸라 세기 때문에, 근데 공안들도 빡세기 때문에 돈 많다고 다 되는 건 아니야.
Groove it everywhere.